바운시의 모험, Bouncy's Adventure. 바운시는 하얀 줄무늬가 있는 밝은 빨간색 공이었어요. 그는 아주 잘 튀는 공이었지만 튀고 싶지 않았답니다. 그는 잔디밭에 꼼짝 않고 앉아 다른 공들이 높고 멀리 튀어오르는 것을 지켜보았어요. 튀어오르는 것은 너무 힘든 일처럼 보였고 그는 조금 무서웠답니다. 어느 날 루시라는 이름의 작은 소녀가 공원에 왔어요. 그녀는 노란색 원피스를 입고 양갈래 머리를 한 귀여운 소녀였죠. 루시는 혼자 멈춰 서 있는 바운시를 보았어요. 그녀는 무릎을 꿇고 그를 부드럽게 토닥거렸답니다. 루시는 그를 튀게 하려고 밀지 않았어요. 그저 부드럽게 밀어주었을 뿐이죠. 바운시는 처음에는 천천히, 그리고 조금 더 빠르게 굴러갔답니다. 그는 작은 언덕을 굴러내려갔고 행복하고 흔들리는 기분을 느꼈어요. 그는 덤불 아래를 지나 부드러운 초록색 잔디밭을 통과했어요. 루시는 그를 따라가며 낄낄거렸고 그를 응원했답니다. 바운시는 계속 굴러가며 세상이 보고 느낄 재미있는 것들로 가득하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는 행복하기 위해 튀어오를 필요가 없었죠. 그저 움직이면 되는 것이었답니다. 마침내 바운시는 굴러서 루시의 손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는 안전하고 행복하게 느꼈고 더 이상 넓은 세상이 두렵지 않았답니다. 루시는 그를 꼭 안아주었고 바운시는 보답으로 부드러운 포옹을 느꼈어요. 그는 모험을 함께 나눌 친구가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부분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가끔씩 그는 고맙다는 듯이 작고 행복한 통통거림을 보여주었답니다.